아, 잘 가. 우리 간다. 백수 브이로그 가보자고. <laughs>
아니야, 백수라 하지 말라니까. 홈프로텍터야. 네. 뭐 더 먹어?
아니야.
치즈 스틱? 있나?
아니야. 이른 아침이지.
먹고 다시 잘 거면서.
어쨌든 이른 아침이지.
아, 알겠어. 이른 아침 많이 먹어라.
이야. 까미야. 언니 왔다. 아빠가 고기 주고 간 거지?
육포 또 주고 갔어, 이거.
아, 옛날에 이거 먹었잖아.
응. 우리 밥 먹을 때 한 번씩 주래. 우리만 먹지 말고.
어. 근데 진짜 작긴 작다.
마라탕도 먹고 싶어. 따뜻해서 더 맛있어.
응. 계란빵 같아.
뭐. 조세충이야?
와, 이쁘다.
뭐야?
키보드. 반짝반짝거려.
왜 저래? 내 키보드도 그래, 바보야. 야! 내 것도 그렇다고.
너 가면 간다고! 삑삑이도 한번 가지고 놀라 해. 새로 가지고. 까미야, 밥 먹고 올게. 햇빛 받고 있어.
다 어디 가나?
마라탕. 야, 근데 진짜 네 거는 색깔 없다.
맛있겠다.
없다.
<laughs> 나 야채 안 넣어서. 양배추 넣었어.
야, 가위 잘 든. 맛있겠다. 우리 이제 뭐해?
이거 찍자. <laughs> 이거 찍자.
이거 찍자고? <laughs>
따라와. 한 장만 찍자.
두 장, 한 장만 해?
어. 이거 하자.
좋아.
이거 10초 남았어. 10초, 10초.
야, 빨리 꾸며.
아이. <laughs> 이거 할까?
그거 하자. 큰 거 하자, 큰 거. 야, 나왔다. 같이 하는 거야?
진짜 뜬금없어.
이거 치즈케이크지, 어쨌든 이거.
말차.
아니, 저 뒤에 있는 거.
뒤에 딸기 치즈케이크 같은데 없어서 저거 이름이 없는 게 아니야.
그지? 아, 그럼.
별 진짜 어디 대나벼. 우리만 빼고. <laughs> 맛있지? 맛있지? 맛있지?
응. 음.
맛있지? 아, 아.
야, 이거 맛있다. 이거 뭐야? 크림이야.
응. 한 딸기인데. 저 새끼 보지 말고 까미를 보세요. 뭘 봐, 이 자식. <laughs> 들이랑 좀 나눠 먹게.
메가커피 같은 데서 사가지고.
커피로? 커피는 좀 며칠이야.
커피 말고 그냥 그거 도넛 그런 거나 사가자.
응. 어, 이거 있는데? 이렇게 할까?
그래?
아니야?
아니 해.
아미야, 너 인사해주고 왔어. 너 이렇게 해주셨던 의사쌤한테 갔다.
어? 우리는 더 데워 먹으면 되지.
까미 오늘 폭식하네.
<laughs> 전자레인지 돌려서 다 튀겼는데 그거를 왜 찍어?
비주얼이 좋진 않지만.
아, 이것도 다 탄 것처럼 보여. 이거 가방으로 소스가 없어. 전자레인지 한번 닦아야겠다.
까미 갔다 올게. 두둥. <laughs> 망했네. 여기 빵도 파네?
응. 왜 먹어보게? 이거 슈.
뭐야?
응.
어, 나 슈.
몇 개?
두 개? 두 개에 1,000원.
응, 알아.
너 안 먹지 않아, 어차피?
잘 노는 것 같아.
<laughs>
붕어빵 먹으니까
500m 앞 우회전입니다.
근데 슈 맛이 별로 안 나.
맛있죠? 밀가루 맛이 많이 나?
어.
헐, 그럼 나 먹을래. 응? 우유콩이 있냐?
미세먼지만 아니었어도 더 좋았을 텐데. <laughs> 입술봐. 어우야, 너무 춥다.
아, 근데 이쁘긴 하다.
야, 근데 사람 별로 없다, 오늘.
아, 근데 추워. 흘릴 것 같은데.
응, 끝났어? 응.
음.
아, 이거 안 끝났어?
하고 있어.
끝난 줄.
뭐 없나.
않은데 정말 대가족이시네요.
이거 근데 스티커는 왜 붙여져 있는 거야?
서프라이즈!
무슨 소리야?
어디가 제일 재밌었어?
화려.
화련? 화련이 어디야?
어우, 계곡.
기차 타고 3시간 가면 산이 나와.
계곡 있었어? 아, 기차 타고 갔다는?
근데 그 산이 엄청난 돌산이야. 근데 그거를
어우, 진짜 어마어마하더라.
호텔은 괜찮았어? 그거 침대 하나였어?
아니야,
아, 두 개.
침대 두 개였어?
두 개야. 어,
다행이네.
나도 다행이다 생각해.
아, 호텔이 안 바뀌니까 짐을 놓고 다니니까 편하더라.
저녁 뭐 먹어?
통산 가서, 통산 가서 그냥 그 찌개 끓여서 고기 구워서
통삼?
밥 먹고 들어가서.
나 잠옷인데.
뭐 어때? 갈 때는 뭐 어때?
난 쟤랑 집에만 있었어.
아니 이거.
이거 그때 엄마 말한 거 아니야?
101.
사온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비싸더라고. 돈이가 없어.
이건 또 뭐야? 뭐라 읽어야 돼?